잔잔한 가을이 지나가고
시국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하는 어느 겨울날, 날씨가 춥구나. 겨울이 이제 시작하는데 어디 놀러가고 싶다. 여름이 지난 이번에는 코로나가 잠잠해졌는지 뉴스를 봐야겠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사흘 만에 다시 1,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어제 하루 1,241명이라는 최대치를 기록.
이번 겨울에도 어디 가는 것은 힘들 것 같네. 뭐 신나는 일이 없나?
카모야, 내가 요즘 어몽어스라는 super ultra great King God Emperor 게임을 하고 있는데 거기 캐릭터들 가지고 싶다. 그래서 캐릭터들을 만들어줄 수 없을까?
내 친구이자 나한테 배우는 입장인 준우야, 말 좀 들어볼래? 너는 로봇인데 어떻게 취미생활이 있는 거야?
21세기에 로봇이 취미생활이 있을 수도 있지. 그것도 모르다니.
너 인성 문제 있어?
너 말을 듣고 보니 로봇이 취미생활이 있을 수도 있지. 그러면 한번 만들어볼까? 안녕하세요. 세상 어디서나 볼 수 있고 세상 어디서도 볼 수 없는 3D 푸드 아트입니다. 먼저 저를 소개하자면 이 채널의 출연자인 가모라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어몽어스 캐릭터 3D 초콜릿 프린팅입니다. 그러면 먼저 어몽어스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어몽어스는 우주선을 고쳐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목표인 마피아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크루원으로 우주선을 수리하거나 임포스터를 모두 처리하면 승리합니다. 크루원 안에 있는 임포스터는 크루원을 없애거나 우주선 수리를 방해합니다. 그러면 크루원을 3D 모델링 파일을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전에 영상에서 Thingiverse에서 다운받았는데 Thingiverse에 대해 알고 싶은 분은 설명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다운을 받았으면 이제 초콜릿으로 출력을 할 텐데요. 그러면 3D 푸드프린터로 출력! 자, 머리, 몸통, 안경까지 출력을 끝냈습니다. 이것을 다 합치면 짠! 끝났으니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카모야 let's get it winter 몽둥이 찜질.
장난이고 뭐 이렇게 끝내면 파마첵스 느낌 나서 나도 서운할 것 같다. 그래서 어몽어스를 보니까 크루원들의 색이 다양하더라. 그러니까 나도 이번에는 다양한 색의 초콜릿을 사용해서 크루원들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
선생님 빨리 다른 크루원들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크루원이 다 모일 때까지 브라운 크루원은 대기하고 다른 크루원들을 모두 출력해볼까? 출력이 끝났으니 이제 하나씩 소개해볼까? 오늘은 춥지만 이것을 보면 따뜻해질 것이다. 따뜻한 남쪽이 생각나게 하는 옐로우.
구워봐 구워봐.
겨울에 나오는 편의점 상품들은 이게 유행이다. 겨울에도 나오는 딸기맛 핑크.
탕수육에 부먹 찍먹만큼 핫한 주제를 가진 화제의 그것, 민트!
안 気持ち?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화이트!
I am 올라프.
자, 이제 모두 모였으니까 전부 합쳐볼까? 크루원들 모아놓고 이대로 끝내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겨울이고 새해를 맞이해 케이크 위에 놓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케이크 위에 그냥 캐릭터들만 있으면 한파처럼 황량하니 긴급회의 테이블을 출력해서 놓아볼 텐데요. 먼저 긴급회의 테이블을 케이크의 정중앙에 딱 하고 놓겠습니다. 그 다음은 크루원들을 테이블 주변에 배치해볼까요? 오, 그냥 놓는 것보다 케이크 위에 놓으니 겨울과 분위기 매치가 좋은 것 같네요.
선생님 우마우마하게 겨울 분위기 나고 좋네요.
준우도 수고했어. 그런데 어몽어스 보니까 임포스터라는 게 유행이더라고. 그거 내가 해보면 안 될까?